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유튜브에서 송출하시는 Malamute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Malamute님은 유튜브 댓글로 문의를 하시기를 게임 배그에서 인게임 FPS를 75로 하고 안티 중간에 다른 옵션은 모두 매우 낮음으로 했는데도 방송 렉이 생긴다고 하시네요. 어떤 상황인지 보기 위해 다시 보기를 부탁드렸지만 다시 보기가 남아있는 게 없어서 방송을 한번 부탁드렸고 지금 보시는 화면이 그때 화면입니다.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이라고 감안을 하더라도 무척이나 끊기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디코로 사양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래픽카드는 GTX 1060 6기가 제품이시고 CPU는 i5 7600이시네요. 사양으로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 항상 확인하는 메모리 채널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CPU-Z에서 메모리가 듀얼로 제대로 잡혀 있으시네요. 송출 설정이 이상있나 싶어서 사용하시는 OBS 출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데이터율 제어가 VBR인 거 말고는 크게 문제되는 게 없네요. 데이터율 제어는 CBR이나 VBR이나 방송 화질에 영향이 조금 있을 뿐 이렇게 방송 화면에 문제를 만들거나 하진 않습니다. 더군다나 1080p 송출이 아닌 70p에서 문제가 생긴다니 더 이상하네요. 우선 출력에서 데이터율 제어를 VBR에서 CBR로 변경을 하고 비디오에서 축소 필터를 16샘플로 변경을 부탁드렸습니다. OBS 설정을 조금 변경하긴 했지만 특별히 문제되는 건 안 보여서 혹시 싶어 윈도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방송 화면에 영향을 줄 법한 건 딱 하나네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를 삭제를 부탁하였습니다. 이후 방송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초반 렉이 사라진 게 확인이 되네요. 이후에 비디오 출력 1080p 60프레임으로 설정법을 알려드렸던 터라 지금은 아마도 1080p 60프레임으로 송출하고 계실 듯 하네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는 시스템 부하를 많이 주지 않으면서도 현재 즐기고 있는 게임 플레이 중에 특정 장면을 리플레이로 만들어주는 좋은 녀석인데요. 이 녀석 자체가 게임을 할 때 따로 녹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송이 아닐 때는 큰 문제가 없으나 방송할 때는 자원을 사용해서 방송 화면에 영향을 주기도 하죠. 그래서 삭제를 한 것인데 역시 효과가 있네요. i5 7600에 GTX 1060 6기가에서 NVENC로 송출을 설정한 유튜브 Malamute님의 설정 사례였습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